오늘 제목은 새 사람 살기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본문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일 절에 시작하는 내용은 너희가 예수 안에서 듣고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 안에서 들은 바가 있고 가르침을 받은 바가 있을진대 하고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두 마디로 말씀하는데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를 믿었다고 하면, 믿는다고 하면, 복음을 들었다고 하면 새 사람을 입으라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제목을 새 사람 살기라고 이렇게 정합니다. 새 사람을 사는 방법이 두 가지 있습니다. 제목을 띄워주시겠어요? 어, 새 사람을 살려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옛사람을 살지 않는 겁니다. 두 번째는 새 사람을 사는 겁니다. 간단한데요. 옛사람 살지 않기를 먼저 해야 합니다. 우리가 다니는 길을 보면 새 길이 있고 옛길이 있어요. 그런데 옛길은 언젠가는 새 길이었지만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사용하지 않으면 이건 길로서의 소용 가치가 없어요. 시골에서 우리가 그 길들을 보면 사람들이 이렇게 길을 다니면요, 처음에는 숲인데 계속 가다 보면, 사람이 지나가다 보면, 여러 사람이 다니다 보면 길이 생기지요. 이걸 길이라고 해요. 근데 그 길도 안 가면 다시 잡초가 나서 덮여서 길이 없어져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사는 삶의 형태도 늘 사는 그 형태가 있습니다. 말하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형태가 있어요. 그걸 옛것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예수 믿기 전에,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복음을 받기 전에 습성처럼 살았던, 그런데 놀라운 것은 교회를 다녀도 예수를 믿어도 그리스도인이 돼도 삶의 형태가 바뀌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그 모습을 성경은 옛사람이라고 합니다. 옛사람을 버리는 것이 새 사람 되는, 새 사람 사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옛 생각을 버리고 옛 말을 버리고 옛 삶을 버리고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언제는요, 언젠가는 기억에서조차도 없어져 버리는 때가 와요. 내가 그랬었나? 기억이 안 나요. 치매가 아니라 살지 않으면 그 길은 없어져서 길이 있는지도 모르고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새 길 생기면 새 길 가는 거지요. 그러므로 새 사람 살기라고 하는 것은 옛사람을 사지, 살지 않는 것입니다. 옛사람을 버리는 방법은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던 말을 안 하는 거예요. 염려, 걱정, 근심, 부정적인 생각과 말과 그 행동을 버리는 것이에요. 제가 아들 이야기를 종종 해서 교인들이 또 아들 얘기하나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음, 고민이 되더라고요. <laughs> 근데 좀 더 구체적으로 실제적으로 좀 와닿게 해주려고 하면 어, 삶의 이야기가 가장 좋잖아요. 제가 아들하고 그 문명 충돌, 제가 부부 간의 충돌은 무슨 충돌? 문화 충돌. 세대 간의 충돌은 문명 충돌. 그 제가 장동신 목사가 만든 말이라고 그랬죠. 그 아들하고 문명 충돌을 일으키는데 하루는 아들이 그러는 거예요. 아빠, 부탁이 있대. 뭔데? 그러니까 나한테 말할 때 제발 아빠, 아빠 방식으로 좀 말을 안 해주면 좋겠다. 그냥 야, 아빠가 아빠인데 어떻게 아빠 방식으로 말을 안 하냐? 안, 안 하냐? 그거 하면 그 아빠가 말을 할 때는 장성민! 이렇게 부르지 말고 성민아 좀 이렇게 불러라. 또 큰 소리로 말하지 말고 좀 소리를 좀 낮춰서 말을 해라. 그 주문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곰곰이 생각하니까 저는 아들을 대할 때마다 야, 너 이름을 별로 안 부르고 야, 야 이렇게 많이 불렀던 것 같아요. 아들 이름이 멀쩡히 있는데. 그리고 생각해 보니까 어, 소리를 좀 많이 질렀던 것 같아요. 그렇구나. 내가 새로운 삶을 산다는 것은, 새 사람을 입는다는 것은 내가 말하던 방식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구나. 이야기를 딱 들었어요. 그런데, 그런데 평소에는 이 생각이 멀쩡하게 있다가 상황이 터지면 이건 다 어디 가버리고 다시 야 장성민 와 그러니까 성민이가 아빠 봐 약속 안 지켰잖아.
그 아빠하고 약속이 안 된대. 아빠하고는 약속을 안 할 거래. 또 곰곰이 돌아가서 평소에 평정된 마음에서 한번 또 생각해 보니까, 돌아보니까 그걸 석으라 그러는데, 돌아보니까 또 내가 실수를 했어요. 하나님, 나 어떻게 하면 됩니까? <laughs> 어떻게 하면 옛것을 버리겠습니까? 하는데 갑자기 머리에 떠오르는 육각형 사인, 사인이 딱 떠오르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빨간 사인인데 에스티오피, 스탑 이라고 하는 사인이 딱 머리에 떠올라요. 우리가 운전을 하다 보면요, 스탑 사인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스탑이 써져 있으면 반드시 서야 합니다. 나가면 충돌의 위험이 있어요. 이 스탑 사인이 있는 곳과 스탑 사인이 없는 곳에서 충돌이 일어나면 폴리스가 보지 않아도 백 퍼센트 스탑 사인에서 나온 사람이 잘못이라고 리포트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스탑하면 사고가 안 있거든요. 눈 보이는 차가 오면 기다려야 되거든요. 그게 규정이에요. 약속이에요. 아, 내가 내 삶에 스탑 사인을 한번 사용해보자 하고 문득 머리에 섬광처럼 떠오르는데 가슴팍에다가 하나님, 스탑 사인을 내가 하나 새기겠습니다. 새기겠습니다 하고 <laughs> 내 가슴에다가 그날부로 스탑 사인을 하나 딱 새겼어요. 그리고 아들이 나타나면 스탑, 아들만 만나면 스탑, 성민이하고 대합하면 스탑, 성민이하고 언제 할 때마다 스탑. 항상 내 마음의 왼손에는 이 사인을 하나 제가 들고, 그래서 아들하고 만날 때부터는 항상 들고 있으면서 가끔 이렇게 마음으로 눈으로 보는 거예요. 나가려고 하면 스탑, 말하려고 하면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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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그래요. 놀라운 사실은 어느 날 이게 돼요. 어느 날 이게 되더라니까요. 어느 날 그냥 중단이 돼요. 여러분, 이 감정이 중단이 안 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네가 내게 말하는 게 내가 동의가 안 돼. 네가 나가지고 너, 네가 나한테 하는 게 행동이 마음에 안 들어. 내가 새 사람 되기를 원하고 새롭게 되기를 원하고 너에게 새로운 사람으로 다가가기를 원하고 너하고 나하고 새로운 관계가 되기를 원하고 결심하고 다짐을 했는데 만나서 대화하고 이야기하고 만나보면 네가 나에게 하는 그것이 내가 도대체 못 받아들이겠어. 못 받아들이겠어. 그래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이유가 있어요. 반드시 이유가 있다니까. 그런데 스탑 사인은 이유가 없어요. 스탑 사인은 기다리라는 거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상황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위험의 시기가 지나갈 때까지 기다리라는 거예요. 위험한 상황을 지금 모면해 가라는 것이 스탑 사인이에요.
스탑은 이유가 없어요. 내가 그냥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급해요. 약속이 있어서 빨리 가야 돼요. 저 차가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미국 살다 보면 수없이 경험할 때가 많습니다. 스탑 사인에 서 있는데 차 하나 쌩 오면 그 골목에서 또 하나 나오고 저쪽에서 또 하나 나오고 기다리다 또 따라 나오고 또 나오고, 아이고 급해 죽겠는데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나와도 나와도 나는 기다리고 있어야 돼. 상황이 끝날 때까지. 여러분, 이걸 하나님과 나와 약속을 한번 해보자고요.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 인내하라, 참으라, 용서하라, 이해하라, 관용하라, 마음을 너그럽게 하라, 멈추라, 패스하라, 넘어가라. 그런 말들이 있어요. 그걸 우리에게 주문하고 있어요. 그렇게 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예수 안에서 듣고 들은 것을, 너희들이 배운 것을, 예수 안에서 들은 것을, 너희에게 가르침 받은 것을, 그걸 그렇게 한번 살아보라고 오늘 본문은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예요. 새 경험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새 사람을 입는다는 것은, 새 사람을 산다는 것은 새로운 경험을 하는 것인데, 새 경험을 하게 되면 옛 경험은 가치가 없어서 죽습니다. 그런데 이 새 경험은 새로운 시도입니다. 옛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어, 오래전에 <clears throat> 성지순례를 갔어요. 제 일생에 한국에서 살면서 해외를 나가는 첫 번째 경험이었고요. 국내에서는 몇 번 탔지만은 국제선 비행기를 그때 처음 탔어요. 얼마나 마음에 제가 이 흥분이 되든지요. 비행기 기내식을 먹는다는 것이 그렇게 신기하고 기대가 되더라고요. 마침 성지순례를 우리 열 명의 목사님이 같이 가는데 이십 명 부부가 같이 가니까, 근데 제 동기들 몇 사람이 있는데 저하고 친한 동기가 옆좌석에 앉게 됐어요. 기내식을 먹는데 하나 먹고 나니까 처음으로 기내식을 먹었어요. 일생. 너무 맛있는 거예요. 여러분 잡수 보셨어요? 다 비행기 타고 오셨으니까. <laughs> 그래서 친구 보고, 야, 하나 더 먹으면 좋겠는데 하나 더 줄까나? 그런데 이 비행기가 그리스 비행기라 이 스튜어디스에게 말을 하려고 하니까 영어로 되잖아요. 그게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One more 그러면 되는지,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둘이서 이제 걱정인 거예요. 한참 이야기하다가 한번 시도를 해보자. 둘이서 줄런지 안 줄런지. 근데요, 혼자서 하기는 쑥스러운데 둘이서 하려고 그러니까 좀 할만하더라고. <laughs> 그래서 둘이서 의기투합이 돼서 Excuse me 그래가지고 이제 뭐 했어요. 뭐라고 했는지 했더니 어, 뭐, no problem 뭐라고 하더니 어, 두 개를 딱 갖다 주는 거예요. 그걸 둘이서 그걸 먹었던 그 행복감이, 하, 설교 준비하다가 다시 또 기분이 좋아졌어요. 야, 여러분 기분 좋았던 경험이 있지 않아요? 새 경험, 새 경험. 조금은 말하기가 쑥스러울 수 있고 남새스러울 수 있고, 아, 이걸 뭐 새로운 경험이라고 말하기가 어른이 되어서 나이 들어서 말하기가 조금은 뭐 거시기한 것들이 있을 수 있지만은 좋았던 경험이 있잖아요. 새로운 경험이. 저는 그 경험이 굉장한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총체적으로 말하면 성지 순례를 가면서 비행기를 타고 갔던 경험, 해외로 나갔던 경험, 나아가서 만났던 경험, 새로운 사람들을 봤던 경험, 새로운 음식을 먹었던 경험, 그 경험이 얼마나 엑사이팅 했던지 돌아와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한국이 싫어졌어요. 어머니 아버지가 원망이 되는 거예요. 왜 나를 진작에 한번 해외 구경을 시켜? 대한민국 대통령이 미워 죽겠어. 나라 정치 좀 잘하지. 세상이 다 싫어. 우물 안 개구리라 그럴까요? 어, 정말이에요. 다른 세계를 보고 경험하고 오니까, 다른 세계가 있다는 것을 알고 나니까 그동안에 한국에서의 경험과 배웠던 것들이 다 무너지기 시작하는데, 내 사고방식이 틀릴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오기 시작하는데, 내 삶에 정말 저는 총체적으로 뿌리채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뒤로 해외여행을 나갈 계획을 시작했고, 내 자녀들에게 어떻게 하든 연수를 보내든지 유학을 보내든지 해외 경험을 시켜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고, 내가 목회하고 있는 현장에서 교인들에게 이 경험을 시켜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선교 여행이라는 걸 만들어서 제가 가는 곳마다 교인들을 데리고 선교 여행을 경험을 시켰고, 청소년 캠프를 만들었고, 아이들에게 이 비전을 심어주기 위해서 노력했고, 저는 정말이지 하나님이 아십니다. 내 가족들이 아시고 저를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압니다. 저는 이 일에 애를 많이 썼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내 경험이 좋았기 때문입니다. 내 경험이 새로웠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옛것을 버리는 것은, 옛사람을 버리는 것은 새 경험이 와야 합니다. 우리말에 우물 안 개구리라는 것이 있어요. 우물 안에서 하늘을 보고 하늘이 둥글다고 개구리끼리 싸우는 거예요. 나와보지도 않았는데 나왔던 개구리가 들어가서 아무리 설명해도 그 우물 안을 바꿀 수가 없어요. 그 세계를 변화시킬 수가 없다니까요. 여러분, 이와 같습니다. 내 가슴 속에 들어와 있는 경험들과 내가 생각하고 있는 지식들과 내가 가지고 있는 울타리 안에서 아무리 새로운 것이 들어와서 설명해도 내가 경험되지 않으면 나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예수를 믿어도 똑같아요. 삶은 바꿀 수가 없어요.
여러분, 스마트폰이 얼마 전에 나왔습니까? 그게 오래되지 않아요. 이거 우리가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는데 생각해 보세요. 그 처음 나올 때 그 사용하는 것조차도 얼마나 불편했는지 몰라요. 근데 지금은 많이 익숙하잖아요. 우리 정권사님 앉아 계신데 정권사님 이야기를 해서 죄송합니다만은 우리, 우리 사는 이야기 하나 제가 간증할게요. 정권사님 아시지만은 일본에서 태생, 태어나셨죠? 모르셨나요? 우리 정권사님은 일본 후지산 밑에서 사셨어요. 예. 일본 말을 얼마나 잘하시는지 first language가 일본어예요. 예. 그리고 동경제대에 유학 온 젊은 청년하고 연애를 해서 거기서 결혼했거든요. 예. 그리고 큰 따님 낳고 사시다가 남편이 한국으로 예, 이제 픽업이 됐죠. 뽑혔어요. 그래서 한국의 큰 기업으로 오시면서 한국에 와서 사셨죠. 그 자녀들 다 낳고 한국에서 쭉 사시고 남편분이 그죠? 큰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서 그리고 은퇴하시고 그리고 손녀, 손주들, 손자들 키우시느라고 또 여기 자녀분들이 미국 사시니까 왕래하시다가 미국 오셔, 미국 사시고. 그래서 일생 지금 삼분의 일은 일본, 삼분의 일은 한국, 삼분의 일 미국. 저렇게 사신 분 있어요? 가장 국제적이잖아요. 우리 교회에서 가장 탁월하신 분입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예, 예. 참 부러워요. 음. 근데 권사님 살면서 힘드시니까 저더러 가끔은 또 힘든 이야기도 하시는데, 제가 정 권사님 이야기를 왜 하느냐면 권사님이 제게 들려주신 이야기 하나 제가 하려고요. 처음 한국에 와서 결혼하고 사는데 친정집에 어머니가 보고 싶고 아버지가 보고 싶어 전화하고 싶은데 전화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때는 사시는 곳이 광주, 전라도 광주였는데 광주에서 전화하기 위해서 서울을 올라오셨대요. 서울 중앙우체국에 가야지만이 국제 전화를 할 수 있었어요. 그러면 전화하기 위해서는 용지로 신청을 합니다. 그리고 기다려야 돼요. 기다리고 있으면 직원이 어느 부스 들어가라고 사람 이름 부르면 그 부스에 들어가서 기다리면 전화기를 듭니다. 그러면 교환이 나와서 안내를 해줘요. 그러면 전화기를 들고 있으면 안내를 하면 전화 울, 울림이 갑니다. 삐삐 가요. 그러면 또 중계가 돼서 저쪽에서 작은 목소리가 들려요. 여보세요. 연결이 됐는지 여보세요 하고 통화를, 국제 전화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리운 어머니하고 가족하고 전화하고, 그리고 전화 끊고 다시 기차 타고 버스 타고 광주까지 내려가셨대요. <laughs> 예배 끝나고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해 보세요. 저한테 들려준 이 얘기인데, 그런데 권사님 최근에 하시는 이 얘기, 전화, 전화기를 이렇게 제게 보여주시면서, 목사님, 지금 따님이 또 한국에 한 분 계시는데 손주들하고 딸하고 통화하는데 이걸 보면서 얼굴을 보고 통화를 한대.
당신 삶에 기적이 일어났대. 기적이. 세상에 기적이 일어났대. 기적이. 권사님 표현대로 제가 그대로 할게요. 목사님, 제가 이상한 세상을 산대. 이상한 세상을 산다. 여러분, 우리 삶도 그래요. 화상통화 지금 우리가 쉽지만은 불과 한 십여 년 전만 해도 쉬운 건 아니었어요. 근데 지금은 너무나 자연스러워요. 여러분, 우리가 새 길이 새로운 것 같지만은 그 길을 가다 보면 언젠가는 자연스러워져요. 새 길이 익숙해진다니까요. 새 길이 내 길 된다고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 사람 있기란, 새 사람 살기란 나에게 새 경험을 시켜주는 것입니다. 내가 나에게 은혜의 감동의 자리로 나를 안내해 가는 것입니다. 새 사람 살기란, 새 사람 있기란 내가 나에게 새로움을 경험시켜 주는 것이고 내가 나에게 은혜의 자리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내가 나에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그 경험이 나를 새롭게 합니다. 그 경험이 나에게 새 기쁨을 주고 생명을 주고 삶의 윤택을 누리게 하며 나로 하여금 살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팬데믹 상황에서 우리 인터넷 예배도 드려봤지요. 많은 교회들이 지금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는데 이게 제대로 된 예배인지 검증이 안 돼요. 예배 다울 것인지, 정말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거? 여러분 의문할 수 있습니다. 앉은 자리에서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지, 대면 예배를 그리워하지만은 대면 예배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사람 만나면 또 어떻게 될지, 병균이 바이러스가 올린, 옮긴다고 그러니까 염려합니다. 근데 정말 우리가 대면 예배를 하고 사람들이 모여들질 않아요. 한국에 있는 내 친구 목사님에게 통화를 했어요. 한국에 가면서 내가 간다, 들어간다, 보고 싶다, 만나자 했더니 어, 장 목사, 우리 교회 얼마 전에 지금 그 대면 예배를 시작했는데, 그런데 열 명밖에 안 나와. 삼백여 명이 나오는 출석하는 교회예요. 열 명밖에 안 나와. 어떻게 된 건데? 도대체 모르겠어, 나도. 세상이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어. 궁금한 것은 예배를 나오지 않는 그 자체도 문제이긴 하지만 궁금한 것은 정말 그 영혼들이 예배가 살아날까? 예배가 어떻게 되고 있을까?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을 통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공급하심의 은혜를 입는 순간이에요. 예배는 하나님을 조우하는 시간, 시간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대면 예배만을 고집할 것인가, 뭐 인터넷 예배도 괜찮을 것인가, 이런 논쟁이 있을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의 상황이, 우리의 형편이 우리의 예배를 흐트러 버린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과의 교제를 깨뜨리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우리는 자연스럽게 새 길인 줄 알고 그 길이 새 길인 줄 알고 그 길을 가고 있는데 그 길은 나쁜 새 길이에요. 안 좋은 길이에요. 그 길 계속 가다 보면 그 길이 굳어져서, 우리의 마음에 굳어져서, 생각에 굳어져서 엉뚱한 멸망의 길로 갈까 심히 두렵지 않을 수가 없어요. 정말 코로나가 겁이 나서 대면 예배를 피하는 것인가? 이번 기회에 좀 쉬고 싶은 것은 아닌가? 또 다른 편리함이 나를 잡고 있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 모임이 재밌으면 그 모임을 찾아갑니다. 모임이 즐거우면 그 모임을 떠나기를 싫어합니다. 모임이 행복하면 그 모임에 또 만나고 싶고 다시 만나자고 약속하고 흩어집니다. 그런데 모이자고 하니 모이질 않아요. 그동안에 우리의 모임이 어땠는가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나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내가 의미 있는 자리, 생명의 자리를 피하고 있지 않는가? 나를 살려주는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마음에는 있는데 내가 내 습관이 아직도 새 길을 가지 못하고 있지 않는가? 저곳에 가면 나에게 생명이 있고 그곳에 기쁨이 있고 그곳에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가 있는데 내가 경험했는데 아직도 그 자리를 피하고 있지 않는가? 나를 한번 돌아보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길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 일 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우리 속에 두셨는데 이십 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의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치 못할지니라. 심판의 때가 오는데 만물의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했는데 사람들이 알 수 있는 능력과 재능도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이 다 주셨는데 그런데 하나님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그 길 자기 길 옛길 계속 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심판날에 멸망날에 핑계치 못할 때가 온다. 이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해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르고 살면 편합니다. 편할 수 있습니다. 죄 짓는데 죄길 가는 사람, 그 구원의 길을 모르기 때문에 편합니다. 사기꾼이 사기쳐야 편합니다. 모르고 사니까요. 그런데요, 그렇게 살게 되면 마구 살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죽습니다. 죽으면 심판대 앞에 섭니다. 결론은 멸망입니다. 지옥입니다. 심판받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때 가서 말합니다. 내가 몰랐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말하기를 핑계치 못할 때가 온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모르는 것이 얼마나 죄된 것인가를 깨달아야 합니다. 모르는 것은 죄입니다.
말씀을 알아야 되고 생명을 알아야 되고 복음을 알아야 되고 그리스도를 알아야 합니다. 새 길은 우리를 살려내는 길입니다. 내가 사는 그 길로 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옛것으로 사는 삶에서 조금도 변화 없습니다. 옛것에서 사는 삶에서는 조금도 변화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새 삶만이 우리를 새롭게 합니다. 새 삶을 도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조용히 기도하고 눈을 감고 기도합시다. 내 삶이 어떠했는지 한번 돌아봅시다. 아직도 나를 부여잡고 있는 삶이 나를 옛 경험 안에서 묶어두고 있지 않는지 하나님 나를 돌아봅니다. 내가 새 사람 살기를 원하고 새로운 사람 되었다고 선포하지만은 아직도 새로운 경험이 두려워서 은혜의 자리를 피하고 기쁨의 자리를 피하고 이미 경험된 새 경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옛 경험으로 돌아가는 나는 아닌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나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제 새 경험만에 내가 머물러 있기를 원합니다. 새 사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 선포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은혜를 더하셔서 하나님 새로운 삶을 도전시키시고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새로운 사람으로 나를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이천이십 년 이 한 해가 다 가는 이 중요한 시점에 나를 돌아보며 하나님 내 삶이 새로운 경험 앞에 새로운 삶으로 살아가는 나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내 영혼이 옛 경험에 묶여있지 않게 하시고 옛 삶이 하나님 발목 잡힌 삶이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 새로운 날들을 소망하며 새 경험으로 새 삶을 선포하며 살아가는 나 되도록 도와주시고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의 선봉장이 되어서서 하나님을 기쁘게 할 뿐 아니라 내 삶의 주의 영광을 누리고 행복을 누리고 주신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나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생각이 변화되게 하시고 언어가 변화되게 하시고 마음이 변화되게 하시고 주의 새로움으로 채워져서 담대함으로 용기를 가지고 새 생명으로 살아가는 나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심을 기대합니다. 함께하심을 기대합니다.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새로워지는 나로 삼아 주옵소서.